이천이십사 락서 구독자가 뽑은 Book of the Year 올해의 책은? 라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락서입니다. 오늘 영상 빠르게 결론부터 좀 말씀드려보자면은 이천이십사 락서 구독자가 뽑은 올해의 책을 뽑아보려고 합니다. 선정 방식은 매우 간단합니다. 여러분들이 올해 읽은 책 중에서 하, 올해의 책이다 이거는, 그런 생각이 드는 책을 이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거나요, 제가 링크에 아마 남겨놓을 건데 거기에 있는 링크 들어가셔서 직접 작성하셔도 좋습니다. 댓글만 해도 괜찮긴 한데 혹시나 음, 뭔가 댓글 같은 거 잘 안 쓰시고 자기 이름 남는 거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까 싶어서 약간 익명으로 구글 폼도 같이 올려놓을게요. 기간은 약 이 주 정도이고요. 십이월 십팔일까지 일단 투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정까지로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그렇게 모아진 투표를 보고 제가 일 위를 꼽아서 아마 다음날 바로 촬영을 해서 그 주에 락서 구독자가 뽑은 이천이십사 올해의 책 컨텐츠를 올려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영상이 올라가는 것과 별개로 그 주에 일요일, 그러니까 며칠이죠? 어, 이십이일 날, 이십이일 날 생방송에서 한번 어떤 표들이 나왔는지 좀 같이 한번 보는 시간도 가져볼까 하고요. 간단하죠? 뭐 어려운 일 아니죠, 그죠? 올해 읽은 책 중에서 기억에 남는 책, 음, 요 책 올해의 책이다 라고 하는 것들 그냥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폼을 작성하시거나 남들이 어떤 책을 올해의 책으로 꼽았는지 한번 쭉 지켜보시면서 올 한 해의 독서를 좀 돌아보는 느낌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제 채널이 주로 문학 채널이다 보니까 소설이나 뭐 이쪽 분야가 많을 거라 생각은 하긴 하는데요. 뭐 다양한 분야, 본인이 읽은 좋은 책 그냥 남겨주시면 되고요. 뭐 어떤 책이 더 낫다, 나쁘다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자리가 아니잖아요. 한편으로는 그냥 댓글 보면서 아, 이 책 어, 요즘 유행하나? 어, 이 책 읽으셨구나 이런 것들을 구경하는 재미가 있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음, 제가 뽑은 이천이십사 올해의 책은 지금 밝혀드리진 않겠고 아마 올 연말이나 아주 늦어도 내년 초에 이 하반기 월말정산, 아니 하반기 월말정산이지, 하반기 월드컵이 있을 예정이잖아요. 그래서 월드컵 하면서 하반기 베스트를 뽑아보지 않을까, 음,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상반기랑 하반기 뭐 둘 다 합쳐서 하는 건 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통틀어서 뭐 올해의 책에 대해서는 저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사실 이 유튜브, 북튜브 하면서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오기도 했고 대답하기 참 곤란하다고 늘 생각을 해왔거든요. 아, 그러니까 좋은 책이라는 것이 그때그때 좋은 책들이 있고 사실 이 책이 혹 이 책보다 낫다라고 말하기 어려운 때도 있고 막 고르기 어렵잖아요. 근데 이게 관심 가는 것도 사실이긴 하단 말이죠. 그래서 저도 뭔가 대답하기 어려운 부분은 있지만 뭐 서로 궁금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해 보셔서 제 고충을 좀 이해해 주시고 같이 베스트를 뽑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누군가는 어쩌면 하, 이번에 이 개월 전에 며칠 전에 너무나 큰 사건이 있긴 했지만 문학계에서는 약 이 개월 전 너무나 큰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뭐 보나 마나 이거는 뭐 한강 작가다 이렇게 이야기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저도 그 가능성을 부정하진 못할 것 같긴 해요. 올해의 책 하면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역사상에 유례 없던 일이기도 하고 너무나 감격스러운 일이고 또 영예로운 일이잖아요. 한강 작가의 작품이 자연스럽게 꼽힐 수도 있겠다 생각은 들지만 뭐 자연스럽게 생각하면 그만큼 놀라운 일이라는 거지 한 잔에 뭐 이런 느낌 아니겠어요? 자, 아무튼 그렇게 오늘 영상은 좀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읽으신 올해의 책 이천이십사 락서 구독자가 뽑은 책 이 컨텐츠를 위해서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컨텐츠를 만들어냅니다. 무슨 선거 광고 영상 같네요. 아, 그리고 당연히 적으실 때 작가랑 작품 둘 다 적어주시고요. 오타 혹시 모르니까 좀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아깝잖아요. 혹시라도 소중한 한 표가 사라지게 될 수도 있으니까. 저는 그럼 기대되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중복 투표는 안 됩니다. 뭐 그렇게까지 댓글이 많이 달릴까 싶긴 한데 제가 중복이 혹시라도 있거나 하면은 최대한 걸러내도록 할게요. 이천이십사 Book of the Year 락서 구독자가 뽑은 올해의 책 coming soon.